마켓 트렌드가 여러분들 아시겠죠? Mobility, mobility, mobility. 핸드폰 다 갖고 다니시나요? 모빌리티가 위니다. 우리 욕망, 욕망. 어떤 욕망이야? 정보에 액세스하려는 욕망. 어디로부터? Anywhere, anytime. 어느 곳에서 간에, 어느 시간이든 간에 내가 정보에 액세스하려는 그런 욕망. 요게 dominating trend다. 동의하나요? 응? 일단 커뮤니케이션은 움직이면서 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이제 모바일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의 근본적인 목적은 뭐야? 내 욕망에 있다. 이거야. 욕망. 어떤 욕망이냐? 정보를 액세스하려는 욕망. 정보를 access. Anytime, anywhere. 그런 욕망 느껴지나요? 응? 정보에 대한 욕망. 들어봐. 정보에 대한 욕망. 어, 느껴봤어? 어떨 때 느껴?
시험 볼 시험 볼
어? 어, 그렇지. 야, 나만 안다. 야, 야, 요거 꼭 나와. 요거 느껴져, 안 느껴져? 어? 그지? 친구놈이 딱, 뭐야, 이건 무조건 나와. 어. 그러면 솔깃하잖아. 그죠? 근데 그걸 나만 알았을 때. 그지? 그걸 나만 알았을 때. 얼마나 짜릿해. 그지? 어? 그 다음에 저놈이 알고 있다는 걸 또 알았을 때. 어떻게든지 알아야 되잖아. 그 정보에 대한 욕망이 있어요. 이 정보의 욕망은 본능이야, 본능. 인간은 본능적으로 정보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생존하고 직결돼 있어. 생존하고. 인간은 정보에 민감하지 않으면 옛날에 죽었어요, 다. 죽었어. 야, 저쪽 가니까 야, 맹수가 있더라. 호랭이가 있어. 그거 몰라. 그러면 가. 그럼 살겠어, 죽겠어? 죽어. 야, 어떤 열매가 하나 열렸는데 말이다. 어? 그 열매 먹으면 죽는데. 그 주, 중요한 정보야, 아니야? 어떤 건 먹으면 좋고 살 수 있고 어떤 건 먹으면 죽어. 그 굉장히 중요한 정보예요. 그래서 인간은 근본적으로 생존을 위해서 이 정보에 굉장히 민감해요. 나한테 이익이 되는 거, 그죠? 나한테 엄청난 피해가 되는 거. 특히 이 피해 회피하려고 하는 거. 이거 엄청나게 크죠. 엄청나게 크다. 그래서 이, 이 모바일 이게 민감한 거예요. 궁금하면 바로 알아봐야 되잖아. 응? 근데 생존하고 직결이 돼 있기. 그래서 어, 그 욕망을 제일 먼저 찾은 사람이 누구예요? 잡스 형님이에요. 잡스 형님. 그죠? 대단한. 잡스 형님 뭐 대단한 거 아니지. 뭐 그냥 새로 만든 거 아니잖아. 기존에 있는 거 그냥 합쳤어요 뿐이야. 그죠? 그 기존에 폰에다가. 그죠? 컴퓨터 누구야, 컴퓨터?
그지? 액세스 할 수 있는 예전에 인터넷 다 해서 정보할 수 있는 거를 여기다 넣은 거예요. 그죠? 또 거기다 넣었어. 음악도 거기다 넣었어. 엠피쓰리 넣었어. 카메라도 거기다 다 넣었어. 예전에는 카메라 다 갖고 다녔어요, 그거. 그죠? 엠피쓰리 다 따로 하고, 하고 다녔다고. 그죠? 그 다음에 그 저거 알아? 워크맨 알아? 워크맨? 그냥 워크맨 차고 다녔어요. 카세트 예전에 없는 사람은 카세트 들고 다녔어요, 이거. 이 플레이어 이거. 근데 그거 하나에 다 넣었거든. 그죠? 인터넷 다 넣고. 그게 욕구가 뭐냐면 인간의 그 욕구를, 욕망을 정확하게 파악을 한 거지. 그 모바일에다가 넣은 거지. 그래서 한 거고. 그래서 마켓 트렌드인데 요거를 이제 전문 용어로 아이씨비엠이라고, ICBM, ICBM. 얼마 전에 북한에서 또 ICBM 쐈죠. 어? ICBM. 이게 뭐예요? 북한에서 쏜 아이씨비엠이 뭐야? 북한에서 ICBM 쐈잖아. 응? 얼마 전에 우리도 우리나라도 쐈어, 솔직히. 그것도 ICBM, 누리호.
음.
그것도 아이씨비엠이야. 이게 뭐야? 대륙간 탄도미사일. 대륙간 탄도미사일. Intercontinental. Inter 대륙간, intercontinental ballistic 탄도야. 이렇게. 미사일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타원형의 이 ballistic, 이 탄도야. 그 다음에 쭉 순항하면서 이 크루즈야, 크루즈. 순항 미사일. 쭉 가는 거. 이렇게 날아가는 게 ballistic 탄도미사일. 어느 게 더 멀리 가겠어? 당연히 탄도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중력으로 떨어지면 되잖아. 이렇게. 많이만 올리면 어마무시하게 갈 수 있어. 많이만 올리면. 왜, 왜, 왜 어마무시하게 갈 수 있어? 많이만 올리면. 지구가 동그랗잖아. 어? 지구가 동그랗잖아. 어마어마하게 올리면 쭉 저 아래까지 갈 수 있는 게 거의 한 바퀴 돌릴 수도 있어요. 어. 그죠? 그래서 높이 올릴 수 있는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올라가기가 쉬워, 안 쉬워? 어? 요번에 처음 성공했잖아, 우리. 그지? 올라가기 쉽지 않죠. 그지? 그 엄청난 그 대기권의 그 저항을, 이, 이 마찰열을 극복을 해야 되잖아. 그죠? 중간에 올라가다 터지잖아. 그 열을 극복하지 못해서. 그죠? 근데 이번에 성공했잖아. 세계에서 몇 번째로? 일곱 번째. 솔직히 근데 일곱 번째 아니지. 북한이 먼저 했으니까. 북한은 안 껴주더라고, 항상. 어. 어. 걔네들도 항상 강조해요. 우리 이거 미사일 아니다. 우리 위성체 쏜 거다. 위성체. 어, 걔네들 그러면서 다 쏜 거야, 그게. 왜냐면 원래는 똑같으니까. 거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힘이 그 좋게 얘기하면은 위성 발사하는 거고, 군사적으로 얘기하면 대륙간 탄도미사일 쏘는 앵글만 틀린 거지. 이렇게 쏘면은 위성 발사한 거고, 약간 삐뚤하게 쏘면은 이거는 미사일이 되는 거지. 그지? 어, 그 차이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요거를 이제 아이씨비엠이라고 하는데 실제적으로는 아이오티, 클라우드, 빅데이터, 모바일. 요게 이제 이 트렌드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다 들어봤을 거예요. 아이오티가 뭐야, 아이오티?
사물인터넷.
그래, 사물 인터넷. 어, 영어로, 영어로 뭐야?
Internet of Things.
그렇지, Internet of Things. 이 약자는 굉장히 민감해야 돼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모든 신기술은 우리나라가 만든 게 아니거든. 그지? 서구에서 나온 거 아니야. 반도체, 뭐 레이저 모든 게 다 영어로 돼 있어. 영어도 그냥 돼 있어? 다 약어로 돼 있어요. 근데 약어가 뭐의 약자라는 것만 딱 알면 거의 알고 들어가는 거야. 어? 거의 그 의미가 거기에 다 있으니까. 아이오티 뭐야? Internet of Thing이야. 사물 인터넷. 그죠? 모든 사물이 인터넷에 접속이 되는 거지. 모든 사물. 지금 그렇게 되고 있죠? 어? 애들 다 이게 인터넷 붙이고 있잖아. 요즘에 음식물에도 다 붙이죠? 어? 요즘에 이게 바코드 안 하잖아. 미국 아마존 같은 데 하면은 그냥 물건 담아가지고 찍 나오면 되잖아. 어? 그 알에프아이디로 다 돼 있잖아. 무선 통신으로. 근데 쭉 하면 그냥 끝, 끝이야, 끝. 뭐 그것만 돼 있나? 요즘에 뭐 냉장고에서도 뭐, 뭐 떨어졌다 이런 거 다 알려준다며. 어? 그죠? 자동차에서도 누가 깝죽깝죽거리면 바로 핸드폰으로 오잖아. 그죠? 다 인식이 돼 있는 거지. 인터넷에 다 연결해서 나한테 핸드폰을 다 보내주는 거야. 그죠? 사물에 다 지금 인터넷이 연결돼 있고 센서들이 감지가 돼 있다. 근데 앞으로 어떻게 되냐고. 지금 모든 데 다 박히는 거야. 모든 데. 다리 같은 데 다 박히지, 이제. 집 같은 데 다 박히지. 센서들이. 근데 그게 왜 가능해? 반도체 기술 때문에. 반도체 기술이 워낙 발전하니까 엄청 싸게 만드는 거야. 엄청 싸게. 칩도 무지하게 싸게. 그러니까 아이오티 이런 칩들, 그걸 알에프아이디라고 하는데 이거 굉장히 쉽잖아. 송수신 기능밖에 있으면 되잖아. 센서라. 그죠? 굉장히 쉽게 아주 조그맣게 만들 수 있다. 가격은 엄청나게 지금 싸게 만들 수 있는 기술이 되니까. 그죠? 지금 아이오티는 대세죠. 네. 다 바뀔 거예요. 다. 다 감시할 거고 실시간으로 다 모니터링 할 거예요. 이제. 다 모니터링. 요즘에 뭐 스마트워치 이게 다 내 몸 상태 모니터링 하고 있잖아요. 센서 기술 얼마나 좋아진 거예요. 그죠? 알려주잖아. 다음이 이제 클라우드죠. 클라우드. 아, 클라우드가 뭔가요? 클라우드 써요, 안 써? 써? 어디, 어디 클라우드 써?
네이버?
네이버? 어. 클라우드 써요? 응. 써요? 어, 다 쓰잖아. 요즘엔 안 쓰는 사람 없죠. 그죠? 네이버도 있고, 엠에스도 있고, 구글도 있고, 그죠? 드라이버, 드라이버라고 쓰는 거, 그죠? 그 기업용 서버예요. 기업용 서버, 그죠? 예. 굳이 우리가 이 메모리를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죠? 그 그냥 있는 그 기업이 만들어 놓은 클라우드 같은 그 서버에다가 내 데이터를 항상 가지고 있는. 요즘에 뭐 이 서버는 엄청나죠, 뭐. 어, 이 기업용 서버. 이게 한마디로 뭐예요? 메모리예요, 메모리. 그죠? 메모리 아니에요, 메모리. 어. 여러분들 어마무시한 데이터를 여러분 만들고 있죠? 최소한 사진 한 번씩은 다 하지. 그지? 여러분 카톡 하루에 몇 번 해? 그거 내가 한 거 다 없어져요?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죠. 그죠? 밴드에 올린 거, 카카오톡에 올린 수많은 사진, 동영상 그대로 있어? 없어져? 내가 페이스북에 올리고 유튜브에 올리는 거 그대로 있어? 없어져? 그대로 있어. 그 어딘가에 다 저장돼 있을 거야. 어? 그 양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을까? 응? 줄어들고 있을까? 유지하고 있을까? 여전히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을까? 엄청나. 어딘가에 저장해야 되잖아. 그죠? 어? 양은 지금 어마무시하게 지금 핸드폰 지금 해상도가 점점 낮아지고 있어, <laughs> 높아지고 있어. 어? 불과 몇 년 엄청나. 그 용량도 엄청나. 그 똑같은 사진 한 장인데. 어. 어딘가에 다 저장하고 있잖아. 응? 그러니까 메모리 수요가 줄겠어, 안 줄겠어? 응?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망하겠어, 안 망했어? 안 망해. 그래서 이제 메모리 대망론이 나온 거야. 네. 메모리 대망론. 메모리는 절대 죽지 않는다. 지금 어마무시하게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생산해내고 있거든. 계속 사진 찍어요. 어? 계속 동영상 퍼날라. 친구들한테 막 sharing해. 근데 그게 안 없어져. 어디다 다 저장하고 있어야 된다고. 나도 유튜브에 막 올려. 어? 그거 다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서버, 이 클라우드하는 기업용 서버에 어마무시한 데이터가 지금 쌓이고 있고, 그거를 계속 가지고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메모리가 엄청 필요해. 그 구글, 뭐 네이버의 그 데이터 센터 봤어요? 어? 이 건물에 한, 이, 이 건물에 한 두세 배 되는 거잖아요. 어? 어마무시한 이, 이 건물 이곳간에 한 두세 배 돼. 거기 뭐 있어 다? 메모리. 다 메모리야 그냥. <laughs> 다 메모리. 근데 그 메모리가 어떤 메모리를 쓰겠어요? 예전에 하드디스크라고 하나? 하드디스크? 자기 디스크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드디스크 이렇게. 요즘에 그거 써요, 안 써? 안 쓰지. 요즘엔 다 뭐야? 낸드. 낸드 쓴다고, 낸드. 자기 못 써. 왜 못 써? 왜 그게 다 없어졌을까? 너무 느려. 바로 뽑아야 되는데 너무 느려. 생각을 해봐요. 자기로 잉 돌아서 하잖아요. 이거 아는 사람은 알 거야. 지금은 아마 이 컴퓨터도 뭐 이런 게 다 없어졌기 때문에. 근데 반도체잖아. 무지하게 빨라. 그래서 이제 디램하고 낸드가 석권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장 엄청 크다. 그 다음에 빅데이터. 야, 빅데이터. 많이, 많이 들었죠? 빅데이터. 어. 빅데이터. 여러분이 만드는 게 다 빅데이터예요. 그죠? 여러분이 모두 활동하는 거 다 빅데이터야. 응? 내가 나를 잘할까? 카카오가 나를 더 잘할까?
응? 내가 나를 잘할 것 같아? 카카오가 나를 더 잘할 것 같아? 가만히 생각을 해봐. 내가 나를 잘할까? 인스타가 나를 더 잘할까? 응? 내가 마음 먹었어, 카카오인데. 얘를, 얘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봐야겠어. 그거 알아보기 쉬울까 어려울까? 굉장히 디테일하게 알 수 있을까 없을까? 음. 친구까지 다, 가족 다, 얘 성향, 뭘 좋아하는지 다 파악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 하고 있다고. 예전에는 할 수가 없었어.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죠. 그게 뭐야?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생겼다. 내가 물려 안 해도 돼. 에이아이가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엄청난 이 데이터 주권이라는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어. 막말로 악용을 하려고 그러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얼마든지. 여러분들 유튜브 보면은 유튜브를 딱 했어. 그럼 유튜브가 내가 관심 없는 아주 쓸데없는 거를 띄워줘? 아니면 내가 볼만한 잘 놀았던 걸 띄워줘? 음, 넷플릭스도 마찬가지지. 쇼핑도 마찬가지고. 맨날 내가 쇼핑하던 거 띄워줘? 아니면 엉뚱한 거 띄워줘? 음, 그거 어떻게 띄워줄까? 얘가 나를 위해서 특별하게 뭐 선물을 해주는 걸까? 추천을 진짜 해주는 걸까? 그 뭐가 돌아가는 거야? 에이아이가 돌아가는 거야. 에이아이가 돌아가는 거야. 에이아이가 다 나를 파악하고 있다고 지금. 파악하고 있다고. 이게 빅데이터의 힘이야, 빅데이터의 힘. 내가 볼 때는 카카오가 나를 더 잘 알아. 확실하게 더 잘 알아. 나보다. 엄청난 파괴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데이터를 갖고 있다는 게 어마무시한 힘이 되는 거예요. 예전엔 반도체가 산업의 쌀이라고 그랬잖아요. 지금 뭐야? 데이터야, 데이터. 데이터가 산업의 이제 물이 된 거야, 물. 없어서는 안 되는 거야, 데이터. 지금 이제 소프트웨어가 사 차 산업혁명, 사 차. 사 차 산업혁명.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다 들어봤죠? 사 차 산업혁명이요? 그죠? 일 차가 뭐야? 사 차까지 왔잖아, 지금. 사 차라고 하잖아, 지금. 일 차가 뭐야, 일 차? 농업혁명. <laughs> 농업혁명. 그것도 혁명은 혁명이야. 어, 문명사적으로는 그것도 혁명이 혁명인데, 일 차 산업혁명 중이래요. 산업혁명 중에 일 차 산업혁명. 산업혁명 중에 이 차 산업혁명. 어? 근데 삼 차, 사 차까지 한 거야. 산업혁명을 시작으로 하는 거지. 어? 산업혁명 알죠? 영국에서 일어난 산업혁명. 어? 그게 일 차 산업혁명.
그걸 무슨 혁명이라고 그래? 기계혁명이라고. 기계혁명. 드디어 인간이 기계를 사용할 수 있는 생산력이 엄청나게 증가한 거야. 그게 왜 영국에서 일어났을까?
증기
응?
증기
증기기관, 그치? 왓슨의 그 증기기관이 만든 것인 거야. 근데 왜 그게 영국에서 만들어졌을까? 영국에서 어떻게 그 산업혁명이 일어났지? 수많은 나라 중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돈이 많아.
돈이 많아서요. 그냥 풍족해지면 하지. 응? 풍족해지는 거랑 그런 기계혁명, 이 뭔가 신기술이 나오는 거랑은 또 다른 얘기거든. 과학사적으로 봐야 돼. 그거는 뉴턴이 있었기 때문에. 뉴턴이라는 사람이 영국 사람이었기 때문에. 세계적인 천재가 거기서 나와서 고전역학을 다 그냥 정리해버렸어. 우리가 알고 있는 고전역학을 다 애가 사람이 깔끔하게 정리했어. 모든 기계의 운동학을 다 정리해버렸어. 그렇기 때문에 기계가 다 이제 거기서 이제 시작한 거야. 뉴턴 때문에 뉴턴. 이 차 산업혁명은 뭐야?
참 컨베이어.
이 차 산업혁명. 그걸 우리는 전기혁명이야. 드디어 인간이 전기를 활용해. 전기. 엄청난 생산력이 발동해. 포드의 뭐 무인자동 시스템 막 이런 거 막 나오는 거야 이제. 어? 전등이 막 켜지고 막 어? 전기의 힘을 막 활용하는 거야. 과학사적으로 이 전기혁명은 누가 만든 거야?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은 아니고.
테슬라.
아인슈타인은 양자혁명. 지금 내가 보면 지금 삼 차 산업혁명에 상당한 기여를 했지. 이 차 전기혁명의 이 과학사적으로 가장 큰 기여자는 에디슨하고 테슬라야.
테슬라.
어마어마해. 에디슨은 디씨. 전기는 두 가지 있어요. 디씨가 있고 에이씨가 있어. 직류하고 교류가 있어. 직류에 관련된 발명품 천 개를 개발했다. 에디슨. 다 특허를 냈지. 그래서 지이라는 회사를 만들었지. 그지? 떼돈을 벌었지. 떼돈. 거기에 양대 축이 뭐야? 테슬라야. 테슬라. 테슬라는 에이씨, 교류에 관련된 발명품 만 개를 개발했어. 근데 테슬라는 특허를 하나도 내지 않았어. 왜냐, 내 발명품은 다 써야 된다. 다 써야 돼. 그래서 과학사적으로 이 에디슨은 그냥 돈독이 올리는 사람이야. 어, 사업가. 어, 테슬라를 굉장히 높게 쳐준다. 진짜 인류한테 엄청난 그 뭐 혜택을 해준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회사 이름이 뭐야? 테슬라야. 그래서 테슬라. 어, 테슬라. 전기자동차. 어, 테슬라. 그게 되면서 이제 전기혁명이 일어난 거야. 전기혁명이 쫙. 네, 삼 차. 삼 차 뭐야?
인터넷.
음, 인터넷, 컴퓨터야. 반도체가 생겼어. 반도체. 드디어 반도체가 나왔어. 반도체가 나오면서 뭐야? 컴퓨터가 만들어져. 컴퓨터가 만들어지면서 인터넷이 연결돼요. 연결사회가 되는 거야. 연결사회. 정보혁명이야. 정보혁명. 하드웨어적으로 연결이 된 거야. 계산이 빨라졌어. 그러다가 이제 나온 게 뭐야? 사 차야, 이제. 사 차는 뭐야? 음.
스마트.
음.
에이아이. 에이아이.
그렇지, 에이아이. 스마트 막 이런 거야. 그 말은 뭐야? 소프트웨어. 어. 지능이 올라탄 거야. 어. 반도체, 인터넷은 뭐야? 하드웨어. 아날로그야, 아날로그. 거기에 이제 지능이 태워져. 알고리즘이 들어가는 거야. 어, 알고리즘. 초연결 상태로 되는 거고 굉장히 고도화가 되는 거지. 고도화. 그치? 어. 알고리즘이 들어가는 거야. 알고리즘. 소프트웨어가 들어가는 거야. 소프트웨어. 그 전까지는 하드웨어. 이제는 소프트웨어 시대가 온 거야. 디지털 혁명, 디지털. 이게 가능한 게 빅데이터와 이제 에이아이가 작동한다. 에이아이. 이해되죠? 네, 굉장히 지금 굉장히 큰 혁명기에 와 있다. 엄청난 기회들이 또 막 생기고 있다. 지금 생각해보면 십 년 전에 그 미국의 그 십 대 기업, 십 년 전에 십 대 기업이 하나밖에 똑같이 유지되어 있는 게 없어요. 마이크로소프트밖에. 다 바뀌었어. 십 대 기업이. 예전에 애플이 어디 있었냐고. 그죠? 예전에 구글이 어디 있었냐고. 응? 이런 혁명기에 새로운 기업들이 나오는 거지. 이런 혁명. 그래서 아, 이렇게 됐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모바일. 모바일은 좀 아까 얘기했고요. 그래서 이걸 아이씨비엠이라고 하는 아이씨비엠. 지금 하여튼 새로운 시대가 지금 다 열리고 있다. 뭐 다 연결 스마트폰도 돼 있고 애들한테 채우고 지금 이제 무인자동차. 무인자동차. 이것도 엄청난 트렌드죠. 무인자동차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습니다.
될 것 같아? 언제 될 것 같아?
삼십 년도쯤에.
아니, 이천삼십 년? 삼십 년 후가 아니야, 이천삼십 년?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금방 될 것 같아? 지금 말에 뭐 기술적으로는 다 끝났죠. 파이브지가 되면서 다 끝났어. 모든 기술은 다 해결이 됐어. 근데 정치적으로 남아요. 진짜 무인자동차가 되면 좋을 겁니다. 이거야. 무인자동차가 되면 정말 좋을 거예요. 음, 수많은 사람이 사라질 거예요. 자동차 보험 있겠어 없겠어?
없어지지. 어. 운전사 다 없어지지. 그죠? 뭐 자동차 생산도 뭐 이렇게 도움이 되겠어? 내가 볼 때는 테슬라 외에는 다 죽을 것 같은데. 그지? 그러면 자동차가 그 수많은 생산업체들, 부품업체들, 부품이 이만 개인데 원래 부품이 이만 개였다가 전기자동차 되면서 만 개로 줄어버렸어요. 만 개로 줄어버렸어. 그러니까 지금 다 부품업체들 지금 뭐 도산하고 난리잖아요. 이쪽에 있지 않는 이상은. 그 강력한 벤츠, 복스바겐 이런 데 지금 못, 못 치고 있잖아. 전기자동차. 그러니까 지금 미래는 테슬라밖에 없다. 만약에 그걸로 가면 현대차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안 되지. 원래는 전기 자동차가 하드웨어계, 소프트웨어계. 응? 하드웨어는 지금 어, 현대차 잘 만들고 있어. 디자인도 괜찮잖아. 요즘 나오는 거 보면 잘 팔리잖아. 그래? 근데 근본으로 봤을 때 전기 자동차는 하드웨어계, 소프트웨어계. 앞으로 소프트웨어. 무인자동인데 오에스가 장착이 돼야 되잖아. 사람 쓰지 않잖아. 그냥 차, 차가 그게 아니야. 이제 그거는 사람만 타고 하는 거지. 지가 알아서 다 작동을 해야 돼. 그 소프트웨어 가지고 있는 게 누구야? 그 오에스를 갖고 있는 게 누구야? 테슬라야, 테슬라. 지금 엄청난 실험을 하고 있고 엄청난 지금 소프트웨어, 빅데이터를 모으고 있잖아. 그지? 그래서 지금 뭐 핸드폰 쓰면은 두 개밖에 없잖아. 구글 안드로이드랑 애플 그거밖에 없잖아. 오에스는. 아마 자동차가 무인으로 가면 지금 테슬라 그거밖에 없어요. 테슬라 오에스밖에 안 남은 거야. 그래서 지금 테슬라가 주가가 어마무시한 거예요. 앞으로 가장 큰 시장은 자동차 시장인데 그거의 최고의 왕자가 누굴 거냐? 소프트웨어지. 소프트웨어 가지고 있는 게 왕자지. 오에스 갖고 있는 게 왕자지. 그러니까 테슬라. 주식 투자해 안 해?
하고 있습니다.
어, 외국에 좀 했어?
외국도 하고 국산도 투자.
어, 테슬라 있어?
테슬라는 안 샀어요.
아, 테슬라만 사. <laughs> 어, 우리 미국에 있는 친구들도 다른 걔도 계속 얘기해. 주식 걔도 한 이십 년 이상 했는데 미국에 있거든. 다른 건 안 산다. 오로지 테슬라만 사라. 앞으로 성장성은 그거밖에 없어. 테슬라도 엄청 떨어졌다 엄청 올랐죠. 그죠? 어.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게 뭐 애플이 성장하겠어? 애플도 어떻게 성장하려도 지금 애플 카, 카 쪽으로 계속 들어오잖아. 그지? 카 쪽으로. 그쪽이 엄청나게 지금 유일하게 다시 신산업이 만들어지는데 그런 시대가 됐다.